오빠, 오빠도 애착 인형 한번 구해보자.
애착 인형? 그래서 여러분들 애착 인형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뭐로 고를까요?
오빠, 애착 인형은 오빠가 골라야죠.
미안해요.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서 그만.
오빠는 팬들을 너무 좋아해요.
나 그럼 너는 뭐가 마음에 들어?
저요? 이 토끼요.
그 토끼? 저는 이 개가 마음에 드네요. 저는 이 개로 하고 싶긴 해요. 여러분들은 아, 아, 얘 양이야?
얜 양이에요.
개 아니야? 참, 뭐가 제일 괜찮나요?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할 때 이거 전부 다 이름 한 번씩 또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름. 그리고 하나 고를게요. 난 개인적으로 얘가 괜찮은데. 대충 뭐 이름 정하면 얘는 무지개 토끼, 얘는 노란 노란 쥐새끼, 얘는 거대 토끼, 얘는 마늘, 얘는 개양, 개양, 양개, 가- 개양. 어때요? 이름 괜찮은데? 이렇게.
아니에요. 무슨 개양 이러네. 토닥이 어때요?